사랑하는 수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Make a wish.
축하합니다.
축하해.
생일 선물 증정식이 있겠습니다.
카드 먼저 열어봐.
아, 카드 먼저 뭐래? 응. 응, 읽어봐. 리안이가 뭐라고 써줬는지 크게 읽어줘. 다 들리게.
수연 오빠에게. 오빠 너무너무 고마워요. 왜냐면 내가 인형놀이 같이 해서 행복해. 오빠 생일 축하해. 오빠 근데 나 좀 기분이 나빠? 왜?
<laughs>
왜냐면 여기.
왜냐면
내 생일이 아니니까.
<laughs> 내 생일이 아니라 기분이 나쁘다고? 어디 봐.
하지만 생일 축하해. 오빠 나 너무 행복해. 와. 어? 뭐야?
생일 선물.
여기 기분이 나빠라고 썼는데.
아니야. 이제는 행복하대 이거.
우와. 이건 왜 썼어?
아유, 따지지 마.
정신 나가서 막 쓰는 거야.
생일 선물
마음에 들면 좋겠다. 아, 생일 선물이 뭔데요? 강리안.
강리안 선물 줬죠?
저 아직 안 줬어요.
1일? 이거 언제 쓴 거야?
리안아.
어머.
이거 누구 선물이?
엄마가 하나씩 나눠 먹어, 리안이랑.
나눠 먹어, 리안이도.
엄마도 샀어.
와, 오빠도 와.
선물 좀 이따 파파파파라고.
생일을 아리아나.
다섯 번째, 아홉 번째지.
아홉 번째로 돼 있어.
응. 잘못 읽은 거야?
아홉 번째 생일을 너무나 축하해. 요새 수영이를 보면 너무나 의젓 학교 생활도 잘하고 공부도 알아서 잘하고 친구들과 잘 지내고 리안이도 잘 챙겨주는 믿음직한 모습이라 엄마는 언제나 수연이한테 고맙고 흐뭇한 생각이 많이 든단다. 잘하는 점 열심히 하는 모습을 말하자면 이 편지에 다 쓰지 못할 정도로 최고야.
어머, 그렇게.
앞으로도 지금처럼 바른 생각과 태도를 가지고 건강하게 자라주길 바란다.
이야.
수연아 언제나 사랑해. 2020년 4월 2일 엄마가.
아이고, 박수 박수.
엄마 이 카드 이쁘다.
아,
카드가 이쁘네.
카드가
카드가 이뻐. 그 말.
하트.
어, 어머, 그렇게 정성을 쏟았네. 어, 엄마도 무슨 선물이 있다.
아니야, 이거는 이거 이제 진짜 할아버지.
뭐야? 어, 진짜 할아버지가. 와. 이야.
그다음에 이거는 할아버지 친구가 준 레고구.
이거는? 어머나, 외할아버지 친구.
오늘 할아버지 선물은 아직 나오지도 않아서 할아버지가 안 왔기 때문에
<laughs> 왜?
할아버지 선물이 최고지.
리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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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안이 거
뭐 나오나
응.
어서 까봐. 리안이 거 까보라. 자기 거
어, 리안이 거.
어디?
까보라고. 리아나, 리안이는 이거야.
어, 자기 거.
리안이도 하나 얻었어.
어, 외할아버지 친구가 너 하나 줬대.
좋겠네.
너도 하나 줬대.
와!
누가?
야!
와!
<laughs> 응, 너도 생일도 아니지만 너도 얻어서 좋지?
너도 얻었어. 좋지? 너도 좋지.
야, 나도 그때 물고기 얻었는데.
맞아, 얻었지.
맞아.
맞아, 얻는 거야 남의 생일 때는.
예.
어. 하나만 얻으면 섭섭하니까 하나는 또 줬나 봐.
뭐야 이거? 리안이 선물 모르는 거. 와!
뭐야 이거?
와!
뭘까, 뭘까?
뭔데 이렇게 안 까져?
뭘 안 까져?
뭐야, 이렇게 안 까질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지.
두근두근하지? <laughs> 넌 두근두근이 뭔지 알아? 아우, 오빠 얼굴
이야.
맥로봇!
우와, 캡틴 아메리카.
이거 없는데. 와!
아,
캡틴 아메리카 맥로봇.
와, 좋아한다. 오빠가 좋아한다.
아, 오빠가 좋아한다. 리안이가 고른 거. 와, 와, 와.
같이 놀 때, 소꿉놀이 할 때 맥로봇을 잘 놀잖아. 그치? 와, 멋지다.
아이언맨 맥로봇하고 베놈 맥로봇.
박수, 오빠.
그래, 셋이서 맥로봇 세 개. 와,
어머, 얘네들은 왜 세트로 입고 이래?
멋있다.
응? 응?
좋다.
얘들아.
와, 수연이 이것도 까봐야지.
하하하하.
와, 까봐야지.
뭐지 또?
어떻게 까는 거야? 아.
이야.
이야, 인라인 스케이트.
인라인 스케이트.
오, 저 얼굴 좀 봐.
어, 보호대도 있어?
그럼.
어. 일단 이게 와, 무겁다.
이야.
와. 야, 할아버지가.
응, 응, 응.
와, 우리
이거 갖고 우리가
이야.
수연이.
아저씨의 부릉부릉 자동차 놀이 하자.
어, 부릉.
자동차 아니야, 신지 마세요.
자동차 놀이야.
나 나중에 신어.
나중에 신어.
나중에 신어.
지금 못 신어.
야, 그냥 사진이나 하나 찍어서
와, 엄청 쫄기다
어.
할아버지한테.
이거.
엄마.